며칠 전 수도권 주택 공급 확대를 위해 서울 노원구 태릉 골프장에 1만 가구를 짓겠다고 발표했는데요.
네, 이 지역 인근 집값이 개발 소식에 들썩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번 주 구리시 집값은 0.48% 오르며 과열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가격이 오를 것이란 기대감에 집주인들은 매물을 걷어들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View동산입니다. 최근 태릉골프장 개발 발표와 갈매 역세권지구 개발까지 본격화되면서 인근 부동산 그래프가 상승 곡선을 그리며 급부상하고 있는데요. 전국 부동산 매매가 상승 순위에서 탑3에 꼽히는 구리시, 이 중에서도 갈매지구의 그래프가 눈에 띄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3기 신도시 규모에 준하는 개발 호재들의 영향을 받은 덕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태릉골프장 개발과 갈매 역세권 지구까지 무려 16,000세대의 개발이 가시화되면서 3기 신도시인 인천의 계양의 규모와 맞먹는다고 합니다. 거의 신도시급 개발 사업이니 어마어마하죠. 또한 바로 옆 3기 왕숙 신도시가 인접해 있어 판교의 2배가 넘는 테크노밸리가 예정되어 있고 갈매동 복합청사, 수영장이 포함된 갈매동 체육센터, 건강보험공단, GTX B노선, 8호선, 세종포천 간 고속도로까지 상승 곡선이 안 나올 수가 없는 호재들로 중무장을 한 지역입니다. 부동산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지하철역, 개발 호재 등도 꼼꼼히 따져봐야 될 텐데요. 도보 10분 내에 갈매역과 별내역이 위치해 있고 별내역의 8호선이 힐스테이트 입주년도에 동시 개통을 하고 입주 약 1년 뒤 GTX B노선까지 착공 예정이라고 하니 그냥 기다리기만 하면 쑥쑥 오르는 입지가 아닐 수 없습니다. GTX의 착공 효과는 이미 일산 킨텍스에서 증명을 해줬죠. 이렇게 가치가 입증된 구리 갈매지구의 갈매역, 별내역 더블 역세권 자리에 최초의 소형 아파텔 갈매역 힐스테이트 스칸센이 들어서게 되는데요. 갈매동 552-1번지 1원에 무려 6,091평, 63빌딩의 대지면적과 맞먹는 크기로 지하 2층부터 지상 10층까지 소형 아파텔 2개 동 396세대와 CGV 영화관까지 포함된 근린생활시설, 100% 완판된 464호실의 지식산업센터로 단지 안에서 일하고 먹고 즐기고 자는 말 그대로 원스톱이 가능한 대규모 단지가 조성될 계획입니다. 갈매역 힐스테이트 스칸센은 실제 아파트와 똑같이 3베이 판상형의 2.7m의 높은 층고로 탁 트인 느낌과 방 2개, 거실 1개의 구조로 2인에서 3인까지 충분히 거주 가능하고 발코니까지 따로 마련이 되어 있어 신혼부부에게도 안성맞춤입니다. 게다가 부지 내 지식산업센터의 완판으로 임차 수요만 2,000명 이상 확보돼 있다 보니 실거주로도 투자로도 안정적이고 똑똑하게 투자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왜 힐스테이트인지, 왜 스칸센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로 헬스장, 골프장, 탁구장, 볼링장에 건식 사우나, 코인 세탁실, 펫샤워룸, 파티룸까지 일부만 말씀드렸는데도 엄청나죠. 이 모든 시설이 입주민만 이용 가능한 시설로 제공이 됩니다. 고급 아파트들에서도 이 정도 커뮤니티는 보기 힘든데요. 거기에 CGV 영화관까지 갈매별내지구 최초로 입점이 확정되었는데 무려 단지 내에 확정이 되어 있어 입지를 증명해줬습니다. 확실히 힐스테이트는 힐스테이트네요. 현재 갈수록 아파트에 대한 대출 규제가 증가하면서 내 집 마련이 정말 꿈이 돼버린 시대가 왔는데요. 인근 아파트 분양이 기본 세 자릿수로 나오면서 점차 아파트는 하늘의 별 따기가 되어버렸죠. 그렇다 보니 청약통장이 필요 없고 아파트처럼 생겼는데 대출이 70%까지 나오는 소형 아파텔이 풍선 효과로 인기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힐스테이트가 갈매지구 최초로 70% 대출이 가능하게 아파트 대체 투자로 딱 맞춰 들어오다 보니 당연히 관심도가 높은 상황인데요. 이전 23대 1로 완판한 별내 자이더스타보다 1억이나 저렴하게 나왔다고 하니 빠른 분양 마감이 예상됩니다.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발빠른 정보를 얻고 신중하게 고민하되 빠르게 기회를 잡는 것이 가장 중요하죠. 그만큼 로얄 호실 선점이 관건인데요. 이미 60%는 분양이 완료됐다고 하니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정확한 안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울이 코앞, 건설계의 명품, 현대건설이 시공하는 갈매지구 힐스테이트 스칸센 소형 아파텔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